하나, 둘, 셋, 넷. 여기서 모아서 올린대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알겠어? 하나, 둘, 셋, 넷. 보자. 다섯, 다섯. 여기서 그 다음에 오른팔 빠진다. 봐봐. 하나, 둘, 시작. 까지 알겠지? 자, 이런 동작, 그 동작 할 거야. 자, 시작. 하나, 둘. 맞지? 그 다음에, 자, 주심들기 시작. 하나, 둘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그지? 그 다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 얼굴 맞기 시작. 하나, 둘. 손 틀렸지? 손 틀렸어. 왼손. 시작. 셋, 원. 그지? 그 다음 하나, 둘, 아래, 손날 아래야. 시작. 하나, 둘. 그 다음에 올려준다. 십자가. 시작. 하나, 둘. 그 다음에 얼굴 맞기 두 번이야. 시작. 하나, 둘. 여기서 이렇게 되잖아. 하나. 그 다음 올라가. 둘. 뒤집어. 어디서 뒤집어? 눈앞에서 뒤집는다고 생각하면 돼. 알았어? 자, 이거 다시 할게요. 자, 봐봐. 시작. 하나, 둘 했어. 우리 했지? 아래 맞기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다시 하나, 둘. 태권 시작. 태권 시작. 하나, 둘, 하나, 하나. 손 봐봐. 하나, 둘, 셋, 넷. 넷. 하나, 둘.
사람은 하나님과 사귐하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.
손날, 발, 얼굴, 옆으로, 얼굴.
사람은 하나님과 사귐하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.
그렇지. 잘하네.
사람은 하나님과 사귐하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.
예수! 그리스도! 대구! 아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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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!